아이윙스 명반 백반 150g 파충류 뱀퇴치 봉숭아물 전통염색 야영군용품 구매문의 1533-5931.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가 판매 상품 아이윙스 명반 백반 150g 판매합니다. 파충류 뱀퇴치 봉숭아물 전통염색 야영군용품. 가루가 아닌 덩어리 타입입니다. 봉숭아 물들이기, 매염제, 파충류 접근 방지. 천연염색, 봉숭아물 등 염색 시 물빠짐을 줄여줍니다. 야외 활동 시 주위에 뿌려 뱀 등 파충류의 접근을 방지해줍니다. 전원주택 주변, 텐트 주변, 등산, 벌초, 성묘 등 뱀 출몰 지역에 사용. 취급 시 주의사항입니다. 제품 사이즈입니다. 판매가격 아이윙스 명반 백반 150g 10개 29,000원 무료 배송. 아이윙스 명반 백반 150g 파충류 뱀퇴치 봉숭아물 전통염색 야영군용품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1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